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. 안녕하세요, 리틀약사입니다. 여러분, 피곤하고 힘들고 무기력한 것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무엇 때문일까요? 가장 큰 이유, 바로 이 스트레스 때문입니다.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이 스트레스, 우리 몸에서는 이 스트레스를 이기기 위해 끊임없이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. 바로 코티솔. 이 코티솔은요, 부신에서 분비되는데, 부신에는 코티솔뿐만 아니라 에피네프린, 노르에피네프린, 알도스테론, 성호르몬 같은 다양한 호르몬까지 분비하게 되죠. 그런데 만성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이 영양이 불균형해지면 부신이 피로해지면서 에너지 생성이 극도로 떨어지게 됩니다. 즉, 뭘 해도 축 처지고 피곤해지는 거죠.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되풀이되는 피로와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. 지친 현대인들을 위해 먹어야 하는 6가지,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영양소, 바로 코엔자임 Q10입니다. 코엔자임 Q10은 체내 에너지 생성에 있어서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이 마지막 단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. 한 리뷰 연구에서는요, 에너지 생성 공장인 이 미토콘드리아와 피로는 밀접한 관계가 있고 낮은 코엔자임 Q10의 수치는 피로와 일관되게 연관성을 보였다 라고 밝혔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이 체내 코엔자임 Q10 합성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특히 중장년층의 피로에는 이 CoQ10이 꼭 필요할 수 있다. 코엔자임에 대해서는 이 영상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요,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코엔자임, 하지만 이 코엔자임만 열심히 먹는다고 이 지긋지긋한 만성 피로가 개선이 될까요? 실제 피로를 개선하기 위한 에너지 생성 과정에는요, 단백질, 탄수화물, 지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관여합니다. 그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영양소가 있죠. 바로 오늘의 두 번째 영양소, 비타민 B군입니다. 비타민 B군은 모두 8종이 있는데요. 치아민, 리보플라빈, 나이아신, 판토텐산, 피리독신, 비오틴, 엽산, 코발라민까지 어느 하나 버릴 것이 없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에너지 회로의 구석구석마다 쓰이는 비타민 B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특정 비타민 한 가지보다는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이 복합제가 좋겠습니다. 조금 더 팁을 드리면요, 이 복합제 중에서도 판토텐산 함량이 높은 게 좋습니다. 스트레스로 인한 부신피로 논문을 보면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과 더불어 높은 함량의 판토텐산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판토텐산은 에너지 대사의 중간 물질이죠. 아세틸 코엔자임 A를 만들 때 필요하고요. 또 부신에서 부신 호르몬 합성할 때 필요한 비타민 B군입니다. 자, 앞서 살펴본 이 부신피로의 연구 결과에서 보면요, 판토텐산과 더불어 또 고용량이 요구되는 비타민이 보입니다. 바로 세 번째 비타민, 비타민 C입니다.
체내 비타민C 분포를 보면 면역세포, 눈, 뇌하수체, 그리고 부신에 가장 많이 있습니다. 특히 뇌나 부신에는요, 혈액에 비해 50배가 더 많습니다. 그만큼 더 필요하다는 거겠죠. 2020년에 발표된 논문에서도 비타민C는 부신에서 스트레스 저항 호르몬인 이 코티솔 합성에 필요하고, 부신 피질에서 스테로이드 호르몬 합성에, 부신 수질에서 아드레날린 같은 카테콜아민 합성에 필요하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현대인의 피로를 말할 때 이 비타민C를 빼놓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자, 스트레스와 피로에 도움이 되는 이 세 가지 비타민을 알아봤습니다. CoQ10, 고용량의 판토텐산을 포함한 비타민 B군, 그리고 비타민C까지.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. 앞서 살펴본 이 세 가지 영양소에 조금 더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이 식물성 추출물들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가시오가피입니다. 많이 들어보셨죠? 가시오가피는 시베리안 인삼이라고도 부릅니다. 실제 가시오가피에는 엘레우테오사이드, 아칸토사이드, 사포닌 같은 다양한 식물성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는데요. 동의보감과 본초강목에서도요, 뿌리, 줄기, 껍질 등을 복용하면 몸을 가볍게 해주고 피로회복에 큰 도움을 준다라고 소개되어 있고요. 1800년대에 쓰여진 규합총서에 따르면 이 오가피주를 마시게 되면 300살까지 살 수 있다, 이렇게 하여 조선시대 최고의 스태미너주로 인식되었습니다. 2011년 대한의사협회지에서 실린 이 논문에서도 부신피로 보조제로서 여러 비타민 B군, 비타민C 등과 아답토젠 성질을 가진 이 가시오가피를 꼽기도 했습니다. 가시오가피는 국내에서 고시원료가 아니라서 대부분은 부원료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. 얼마나 넣었는지 표기가 안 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제품에 따라 다름으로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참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가시오가피는요, 영유아나 임산부, 수유부는 주의하실 필요가 있으니 참고해 주십시오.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회복에 필요한 두 번째 식물성 추출물, 앞서 본 논문에서 이 가시오가피와 함께 언급되어진 게 있습니다. 바로 홍경천. 홍경천은 영어로 로디올라라고 하는데요. 러시아와 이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주로 사용을 했고요. 러시아 우주인들이 훈련 중에 좀 섭취했다라고도 알려져 있는 추출물입니다. 홍경천의 인체 실험 결과 첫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감소, 두 번째 야근으로 인한 피로 감소, 세 번째 수험생의 정신적 피로 감소를 확인하였다 라고 하였고, 또한 2011년도 11개의 임상 논문을 검토한 리뷰에서는요, 홍경천은 스트레스와 관련된 신체적, 정신적 건강 상태에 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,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국내 식약처에서도요, 홍경천 추출물 안에 이 지표 성분인 로살빈이 4에서 7.5ml 정도가 함유되어 있으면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는 기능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제품을 보실 때는요, 홍경천 추출물보다는 로살빈이라고 해서 함량이 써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스트레스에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식물성 추출물 바로 테아닌입니다.
테아닌은 녹차에 함유된 아미노산의 한 종류인데요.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이라는 기능성을 받은 원료로 명상을 하거나 쉴 때 나오는 뇌 알파파를 증가시킵니다. 한 연구를 보면 50명의 성인 여성을 저스트레스군과 고스트레스군으로 나누고 테아닌 50mg과 200mg을 주 1회 2개월 동안 복용시켰는데요. 그 결과 테아닌을 섭취한 그룹의 알파파가 훨씬 강했다고 합니다. 따라서 스트레스가 극심하고 피로해지고 수면에 방해가 될 때 이 테아닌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테아닌의 일일 섭취량을 200에서 250mg을 잡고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제품의 기능성 표기에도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섭취 시 주의사항이 있다면 카페인과 병용 섭취를 주의해야 하고, 역시 임산부, 수유부, 어린이 및 수술 전후 환자도 섭취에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피로회복의 기초가 되는 영양소 3가지와 그 영양소와 궁합이 좋은 식물성 추출물을 살펴봤습니다. 결론은 몸이 피곤하다면 홍경천, 비타민 B군, 비타민 C를 기본적으로 드시고 필요에 따라 코엔자임큐텐이나 가시오가피, 테아닌 등을 잘 섞어서 드셔도 좋겠습니다. 이 외에도 칼슘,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필요하다면 성분이 중복되지 않는 선에서 다 같이 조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하지만 영양제에 앞서서 스트레스 케어와 피로회복은 건강한 습관부터 시작된다는 거, 단 거, 기름진 거, 술, 담배 최대한 줄이시고요. 운동과 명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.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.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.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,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.